안녕하세요. 세상 모든 정보 모아모아입니다. 이번 소식은 속보입니다. 지역별 재난지원금 소식인데요. 이번에 추가 확정된 지역이 총 아홉 개 시도군입니다. 이곳 정보를 간단하게 정리하고 핵심 내용만 추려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살고 계시는 지역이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. 이번 영상은 핵심만 간단하게 전달드리고 마치겠습니다. 첫 번째, 장흥군입니다. 지급 대상은 오월 삼십일일 이전 장흥군에 주민등록을 한 만 십팔 세 이상 군민입니다. 출생 일자로는 이천사 년 오월 삼십일일 이전 출생자입니다. 지급액은 일 인당 이십만 원이며 지급 시기 및 신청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칠월 이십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 읍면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시면 됩니다. 두 번째, 과천시입니다. 지급 대상은 팔월 칠일 이전 과천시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시민으로 지급액은 일 인당 십만 원입니다. 지급 시기 및 신청 방법 안내드리겠습니다. 팔월 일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 과천시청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 신청이 가능하며 팔월 팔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 주민센터 방문 신청하시면 됩니다. 세 번째, 고성군입니다. 지급 대상은 칠월 일일 이전 고성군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군민이며 지급액은 일 인당 이십오만 원입니다. 지급 시기 및 신청 방법입니다. 현재 추석 전 지급을 목표로 예산을 배정하고 있습니다. 네 번째, 제주도입니다. 지급 대상은 제주도민이며 지급액은 일 인당 십만 원입니다. 추석 전 지급 예정으로 하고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고창군입니다. 지급 대상은 고창군민으로 일 인당 십만 원을 지급하며 추가로 일 가구당 십만 원을 더 지급합니다. 예를 들면 삼 인 가구는 총 사십만 원, 사 인 가구 총 오십만 원을 지급합니다. 팔월 하순 지급 예정입니다. 여섯 번째, 광양시입니다. 칠월 일일 이전 광양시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시민에게 지급합니다. 십구 세 이하 일 인당 백만 원, 십구 세 초과 일 인당 이십만 원을 지급합니다. 팔월 예정이었습니다만 제가 영상을 준비한 칠월 이십오일에 뉴스가 올라왔습니다. 십구 세 이하 백만 원의 지급에 대한 의견 충돌이 있어 아직 금액이 확정된 단계는 아니라고 합니다. 일곱 번째, 여수시입니다. 지급 대상은 여수 시민으로 일 인당 삼십만 원을 지급합니다. 팔월 중으로 예산 편성하고 구월 추석 전 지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여덟 번째, 무안군입니다. 지급 대상 모든 무안군민으로 지급액은 일 인당 이십만 원입니다. 지급 시기 및 신청 방법은 현재 예산을 확보 중으로 조만간 구체적으로 정보 고시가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. 아홉 번째, 장성군입니다. 지급 대상은 모든 장성군민이며 일 인당 삼십만 원을 지급합니다. 구월 추석 전후로 지급 예정이라고 합니다.
이상 모두 아홉 개 시도군의 재난지원금 소식을 빠르게 전달드렸습니다. 이번에 포함되지 않은 많은 지역에서도 재난지원금을 계획하고 있으니 다음 소식도 정리되면 모아 모아 오겠습니다. 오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수고했다는 의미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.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세상 모든 정보 모아모아였습니다.